저희 일곱 시까지 영업합니다 라는 문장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잠깐만, 영업합니다가 영어로 we work 인가요? 까지? until? by? 뭘 써야 될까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많이 틀리는 문장 형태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오늘 초점을 맞추셔야 될 거는 까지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우리 한국말로 까지라고 해석이 되는 영어의 전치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by와 until이 되는데요. 여러분, by는 뒤에 기한이 나오면서 그 기한까지 일이 완성이 되고 완료가 돼야 돼요. 따라서 그 기한까지 뭔가 끝내놓은 완성이 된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until이라는 전치사는 그 기한까지 행동을 쭉 멈추지 않고 지속을 해주다, 계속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의미에 맞게 골라 쓰셔야지 한국말 해석으로 까지 하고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몇 문장 우리 같이 하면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나 세 시까지 조카 봐줘야 돼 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내가 안 봐주면 봐줄 사람 없잖아요. 제가 꼭 해줘야 되는 거는 should 대신에 have to 쓰시는 게 낫겠고요. 아이를 봐주다라는 거 뭐라고 하셔야 돼요? Babysit이라는 동사가 아이를 잠깐 동안 맡아서 이제 봐주는 거고, 이게 take care of 많이 쓰시는데 take care of는 진짜 걷어 키우는 거예요. 막 입양아이 갖고 키우듯이. 조카를 세 시까지 봐주는 거는 babysit 이용해서 쓰셔야 하고, 남자 조카는 nephew, 여자 조카는 niece니까 뭐 여기서는 문맥이 없으니까 제 맘대로 할게요. 남자라고 할게요. 자, 그럼 뭐라고 하셔야 돼요? I have to babysit my nephew. By일까요? Until일까요? 세 시까지 못 쓰셔야 돼요. 조카는 제가 세 시까지 봐주고 나면 완성, 완료된 어떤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세 시까지 아이를 봐주는 행동을 멈추면 안 되는 거죠. 세 시까지 지속을 해주는 거죠. Until을 이용해서 쓰셔야 돼요. Until three o'clock. I have to babysit my nephew until three o'clock. I have to babysit my nephew until three o'clock. 자, until 두 번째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until 하시면 안 되고 until 하고 발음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나 세 시까지 숙제 끝내야 돼. Finish my homework. 뭐라고 쓰셔야 돼요? I have to finish my homework. 그쵸? 세 시까지 다 완성 끝내놓는 거니까 by three o'clock. I have to finish my homework by three o'clock 하고 쓰시면 되고요. 나 아홉 시까지 어, 거기 가야 돼.
Have to be there 쓰실 수 있겠죠. 아홉 시까지. 도착하는 행동을 다 완성을 해놔야지 아홉 시까지 계속 가는 행동을 지속하는 게 아니니까 I have to be there by nine o'clock. I have to be there by nine o'clock 이 되겠고요. 나 아홉 시까지 잤잖아. 이거는 뭐라고 하셔야 돼요? 아홉 시까지 자는 행동을 계속해서 지속한 거니까 I slept until nine o'clock. I slept until nine o'clock 이 되겠죠. 어, 엄마 오실 때까지 나 강아지 보고 있어야 돼. 자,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 강아지 보는 거는 babysit 대신에 dog sit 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쓰셔도 되고요. 사고 치나 안 치나 이렇게 지켜보는 거니까 watch 이용해서 쓰셔도 돼요. 자, 엄마가 오실 때까지라는 거 이번엔 문장이 나오네요. My mother comes back 이용해서 쓰시면 되는데 엄마 오실 때까지 by 쓰셔야 돼요? until 쓰셔야 돼요? 그쵸? 엄마 오실 때까지 강아지 보는 행동을 계속 지속하고 있는 거지 이게 완성된 일이 아니기 때문에 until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는 거죠. I have to watch my dog until my mom comes back. I have to watch my dog until my mom comes back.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엄마 오실 때까지 나 집 치워놔야 돼 라는 문장 한번 해볼게요. I have to clean the house. 여기서는 어머니가 오실 때까지 집을 치워놓는 행동을 완성하는 거니까 until 대신에 by의 개념을 써야 될 것 같은데 by는 문제가 until과 다르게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서 명사도 데리고 오고 문장도 데리고 오지 못해요. 이 until과 다르죠. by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문장을 아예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엄마가 오실 때까지는 이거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엄마가 오시기 전까지는 끝내놓는 거니까 before 정도로 바꿔 쓰시면 돼요. 자, 그럼 해볼까요? I have to clean the house before my mom comes back. I have to clean the house before my mom comes back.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 문장이 올 때 by는 before로 빨리 바꿔서 문장을 쓰는 센스까지 이렇게 갖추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영업하다라는 거는 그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영업한다라는 거는 work 이런 동사 대신에 문을 열고 있는 거니까 open 이용하시고 문을 닫는 거는 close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는데요. 자, 얘가 조금 헷갈려요. 왜 헷갈리냐면 open은요, 형용사로 열린이라는 의미도 있고 동사도 되기 때문에 열다라는 동작을 얘기하기도 해요. 근데 문제는 close인데 close는요, 형용사도 되고 동사도 똑같이 되지만 이럴 때 형용사는 가까운 이란 뜻으로 close라고 해석이 돼요. close. So the house is close. 집이 가까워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닫힌이라는 형용사가 되려면 closed라는 모양으로 바꿔서 써요. 그래서 open은 형용사와 동사의 모양이 같은데 close는 모양이 같은 경우 닫힌이 아니라 가까운이란 형용사가 된다라는 거 조심하시고요. 동사로 close 하면 닫다라는 이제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닫힌은 closed, 닫다라는 동작은 close 이렇게 쓰셔야 하는데, 자 그러면 어 거기 지금 영업 중이야 라는 거는 뭐라고 하셔야 돼요? 지금 문이 열려 있는 상태죠. 그래서 it's open, it's open 형용사로 쓰시면 되고요. 어 거기 지금 문 닫았더라고. 지금 닫혀 있는 상태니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It's closed, it's closed 하고 쓰셔야지 열고 닫는 동작으로 보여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일곱 시까지 영업합니다를 영어로 그럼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일곱 시까지 계속해서 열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거니까 We are open until seven o'clock. We're open until seven o'clock. 이 되겠죠. 만약에 동사로 we open 이렇게 쓰시면 문을 여는 동작이 되니까 저희 일곱 시에 문 엽니다. 일곱 시 땡 되면은 문을 그때 딱 여는 거니까 we open at seven o'clock. We open at seven o'clock. At을 써서 일곱 시라는 그 정시를 딱 찍어줄 때 쓰시는 거고요. 일곱 시까지 영업한다는 게 뭐예요? 일곱 시에는 이제 문을 닫는다는 뜻이 되니까 아, 저희 일곱 시에 문 닫아요. 뭐라고 하실 수 있겠어요? 문 닫는 동작을 일곱 시에 하는 거죠. We close at seven o'clock. We close at seven o'clock. 그래서 일곱 시까지 영업합니다와 아, 저희 일곱 시에 문 닫습니다가 표현이 다르지만 의미는 궁극적으로 같은 거죠. 그래서 영어에서도 그렇게 두 가지의 형태로 쓰실 수가 있겠어요. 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몇 문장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도서관 일곱 시부터 문 엽니다. 뭐라고 하셔야 돼요? 한국 사람들은 일곱 시부터란 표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꾸 from seven o'clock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from은 그냥 이렇게 seven o'clock 하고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일곱 시부터 쭉 되는 게 아니라 일곱 시에 문을 여는 동작은 일곱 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따라서 the library opens at seven o'clock.
The library opens at seven o'clock 하고 쓰셔야 이게 한국말로 일곱 시에 문 열어. 어, 거기 일곱 시부터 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말로 from이라고 해석이 돼도 from seven o'clock 하고 이게 딱 끝내지 않고요. 보통 from은 뒤에 to 언제까지를 이렇게 항상 달고 나오는 형태로만 쓰세요. 아, 그 도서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해요. The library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문을 열고 있는 상태니까 is open from seven o'clock to nine o'clock. From seven to nine. 간단하게 회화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The library is open from seven to nine. 그래서 이렇게 쓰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일곱 시부터 해요 라고 해서 from 쓰시는 거 안 된다라는 거. 자, 그 식당 아홉 시에 문 닫습니다. 뭐라고 하셔야 돼요? The restaurant, 정말로 아홉 시에 문 닫는 거죠. 동작. Closes at nine o'clock. The restaurant closes at nine o'clock 하셔도 되고 아홉 시까지 문 열어요 란 뜻이니까 The restaurant is open until nine o'clock. The restaurant is open until nine o'clock 이 되겠죠. 거의 같은 뜻이 되겠죠. 어, 거기 우체국 아침 아홉 시부터 해요 라고 해도 영어로 뭐라고 하셔야 돼요? The post office opens at nine o'clock 하고 쓰시면 되고, 뭐, 아, 저희 사무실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문 열어요 합니다. 뭐라고 하셔야 돼요? Our office, 문을 열고 있는 상태니까 is open from nine to five. 이렇게 to 하면은 당연히 아홉 시부터 시작이라는 게 이미 들어가기 때문에 from은 생략 많이 해요, 회화에서. Our office is open nine to five. Our office is open nine to five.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가게 열한 시까지 해요. 열한 시까지 영업하는 거니까 the store is open until eleven o'clock. The store is open until eleven o'clock 하셔도 되고 열한 시에 문을 닫는 거니까 the store closes at eleven o'clock. The store closes at eleven o'clock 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몇 시에 하고 문 닫고 이미 문 영업 중이고 지금 닫혀 있는 상태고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시간과 같이 한번 연결해서 우리 배워봤어요. 이거 은근히 정말 실수 많이 하시는 표현이거든요. 이번 기회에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또 입에 붙게끔 계속 입으로도 연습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